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위즈입니다. 제가 요번에 유튜브를 뒤져보다가 재밌는 걸 하나 발견, 재밌는 건 아니죠. 예. 뭐 하나를 제가 좀 의문점 있는 게 발견했는데, 이 뭐야, 제 이제 같이 듀오하고 있는 사람이 말해주더라고요. 이 영상을 찾았다고. 이게 제, 아 뭐야, 아 왜 안 나와? 아니 잠시만요. 이런 영상, 아니 이런 영상이 있더라고요. 일베 만행에 제 아프리카 주소와 제 이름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제 유튜브에 옛날에 이제 일베 영상 하나, 저를 이제 위즈를 웃겨라 이걸 하는데 일베 시청자가 와서 저를 웃겼던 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의 소개 설명 글이죠. 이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겁니다. 이걸 보고 저랑 같이 듀오하고 있는 사람이 제가 일베냐면서 이러는 거예요. 와, 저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하고 봤는데, 아니 내 이름이랑 아프리카 주소를 이렇게 달아두면은, 이래서 한동안 그때 이 당시에 이제 시청자들이, 일베 시청자들이 엄청 많이 왔었어요. 이 이후로. 이게 한 1년 전 영상인데, 정확히는 한 1년 6개월? 됐나요? 1년 6개월 정도 전 영상인데, 와, 나 이때 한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전에만 해도 엄청 그게 됐었어요. 저 진짜 일베 시청자가 많았는데 이것 때문인가 싶어서, 저는 이 영상을 올리신 분이랑 이 영상이랑은 아무런 그런 관련이 없는 거를 일단 저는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뭐야 이거, 조회수도 264회. 근데 오버워치 영상보다 조회수가 높아. 뭐야 이거 씨. 아무튼 저는 이 영상이나 이런 건 저는 일베를 하지 않고요. 저는 이런 거랑은 좀 관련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알아주셨으면 해서요. 그런 것 때문에 이번 영상을 찍고, 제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들 구독자 너무 요즘 떨어지고 있어요. 여러분들 좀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. 예. 감사합니다.